자, 이거 여기는 이제 사 번부터 칠 번까지 여기도 completion인데 자, 여기는 어디에 키워드를 잡아야 되냐. 첫 번째 거는 intensive farming이고 두 번째 거는 aeroponic urban farming이래요. aeroponic을 몰라도 밑에 뭐라고 나와요? urban farming이라고 나오죠? urban, fa- urban farming이라고 했으면 그 위에 나와 있는 intensive farming은 urban farming하고 상반되는 개념이겠죠? 뭔지는 모르겠으나. 그리고 그것에서 성장 찾아야 되겠죠? 지문에서 성장 찾고 selection 찾고 세일 찾아가지고 빈칸 차례차례 맞춰주시면 돼요. 첫 번째 여기에 wide range of라는 단어, 이것도 알고 계실까요? A range of 자체가 아이고, 다양한이란 뜻이에요. 굉장히 다양한 땡땡이 사용됐다. 자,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요, 문제를 풀 때 이십 분 사실 되게 시간 좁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다 키워드 다 안 보고요. 왜냐하면 completion 같은 경우는 얘나 얘나 문제의 순서랑 지문의 순서는 똑같다고 했었죠. 자, 그러면 지문을 보실 때 얘 사 번만 해결하면 그 다음부터는 오 번, 육 번, 칠 번이 나온다는 뜻이에요. 그쵸? 그러니까 우리는 지문을 보면서 일단 사 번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사 번 해결되면은 오 번 찾고 육 번 찾고 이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. 이거 한꺼번에 다 읽어도 분명히 생각 안 나요. 그래서 지문 읽다가 아까 뭐였지? 그리고 다시 문제 다시 볼 거예요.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사 번 찾으실 거고요.